통신 있는 대통령을 탄핵시킨 악의 무리들입니다. 이 인간들을 처단해야 됩니다. 이 인간들을 처단해야 된단 말이에요. 예? 이 잘못된 인간들을 처단하지 않고 어떻게 대한민국의 진실이 있고 어떻게 대한민국의 정의를 얘기할 수 있습니까? 1년 전 이 인간들이 주장했던 그것은 모두가 거짓이고 모두가 잘못된 겁니다, 여러분.
길 좀 비켜주세요. 의원님들 오시니까요. 좀 길 좀 비켜주세요. 의원님들 오시니까.
건방진 새끼 말이야. 이런 인간들 때문에 대한민국이 망해가는 겁니다.
길 좀 비켜주라니까요.
1년 전 이 인간들이 제시했던 어떠한 내용도 팩트가 없는 거 아닙니까? 진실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국민 여러분, 이 악의 무리들을 똑바로 지켜봐야 됩니다. 이 인간들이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는 장본인들 말이에요. 네? 똑바로 봐야 된단 말이에요.
좀 이쪽으로 오세요.
악의 무리라니. 너가 반성해.
질문.
돌았다니, 돌았다니, 어? 돌았다니. 이 인간들 똑바로 기억하십시오. 대한민국이 어떻게 망해가는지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보고 계십니까? 이렇게 국회에서 싸운 사람이 이 조원진밖에 없는 거예요. 조원진밖에. 근데 힘이 있느니 없느니 하면서 그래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어? 뭐가? 네, 가시다. 예, 잘 보시고 가세요. 어머니들 사진 찍어갖고 전국에 다 알려야 돼요. 어머니들 아시는 거를. 이놈들이 악의 무리들입니다. 악의 무리들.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시키고 문재인의 대통령 만들면서 지금은 국민의당의 김영삼이 사진 하나 들는 걸려가 있는 좌파당으로 만들려고 했던 인간들. 지금 좌파당이에요. 국민의당은. 진보당이 됐어요. 보수당이 아니고 진보당이 됐다고요. 그런데 아직까지 정권 교체라 생각합니까, 어머니들? 아직까지 정권 교체라고 생각하세요? 아닙니다. 언론에서 속였는 거예요, 어머니들을. 정권 교체가 아니고 정권 연장입니다. 정권 교체라는 말은 저 김무성이, 유승민이, 김종인이, 영감이 세 명이서 만들었는 얘기가 정권 교체예요. 거기에 다 속아 넘어갔는 겁니다, 어머니들. 이제는 속지 마시라고 우리가 요렇게 5년 전부터 전국에 200군데, 전 세계 250군데 다 나왔는데 어느 누구도 또 모르셨으니까 이제는 속지 마세요. 여기 오신 분들만이라도 속지 마시고.
이제 1번은 김대중이당, 2번은 김영삼이당, 3번 김대중이당, 4번 김영삼이당 다 좌파당으로 이 사람들이 다 만들어버린 거예요. 이제 사람 보고 찍지 말고, 저 당을 보고 찍지 말고 사람 보고 찍으세요. 사람 보고. 그래야 대구 영남이 다 뭉칠 수가 있습니다. 아, 보시고 가세요. 쭉 보시고 가세요. 얘들이 어떤 거건지, 얘들이 보수당인지 진보당인지 한번 보고 가세요. 김영삼이 사진만 하나 걸어놓고 있는 진보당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계시던 새누리당, 한나라당이 아니라고요. 박근혜 대통령이 오죽하면 우리 공화당이라고 이름을 지었겠습니까? 옥중에서. 아니, 다 믿는 게 아니고 완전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머니. 얘들 지금 김영삼이 사진 하나 붙여놨는 좌파 진보당이라니까요. 진보당. 어머니들 언론에 속았는 얘들이 아직도 보수인 줄 착각하고 있습니까? 근데 이걸, 얘 진보당이에요, 진보당. 김영삼이 사진 하나 따는 진보당입니다. 국민의당은. 우파당이 아니에요. 우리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꿈꾸던 그 우파당이 아니고, 이제 김영삼이 사진 붙여놓은 좌파당이에요, 진보당. 그래서 여러분도 아셔봐야 김무성이 유승민밖에 다 합니까? 여기 보세요. 탄핵이 가담했는 것도 저 둘 정도밖에 더 합니까? 이렇게 많을 줄 몰랐잖아요. 예. 그래밖에 모르셨잖아. 저 권성동이, 하태경이, 장제원이 다 그렇잖아요. 아니, 40명인 줄 알았다고 아버지. 그게 뭔 말인가 하면 김무성이가 박지원이하고 짤 때 박지원이가 김무성이 보고 20명만 준비해달라 하니까 김무성이가 형님 우리 40명 준비돼가 있습니다. 극하고 나서 더 보탰는 거예요. 62명, 정확하게는 63, 67명. 이거 박근혜도 다 불법 출당시켰는 것들까지 67입니다. 윤석열이가 여러분들 그 우파인 줄로 알고 계셨죠. 원래 김대중이 쫄병이고 문재인이 쫄병이 윤석열이에요. 윤석열이가 뭐라고 했습니까? 나는 더불어 민주당 가려고 했는데 자리가 없어가지고 국민의힘 나온다. 그 말인즉슨 나는 김대중이한테 가려고 했는데 자리가 없어서 김영삼이한테 온다.
박근혜 대통령 64년 없는 죄명을 만들어 64년, 45년 구형을 때리고 형집행정지 두 번이나 방해하면서 그렇게
근데 막 김하영은 없네. 이준석이는 없네.
그때 당시 야당 아닙니까? 그때 당시 여당, 한나라당, 그때는 이준석이도 없었고요. 알라 중에 상알라였는데 그 어떻게
나경원 같은 왼쪽 보면 이상한데.
나경원이도 있지만 주호영이하고 이런 것도 다 있잖아요. 김상훈이하고 이종배하고 다 있잖아요.
그래.
그래 윤석열이가 박근혜 대통령 내곡동 사저까지 뺏어서 공매처분해가 문재인이 집 짓는데 줬잖아요. 양산에. 그런데 그 인간을 우파로 생각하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얘들은 진보입니다. 진보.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시키고 문재인을 대통령 만드는 순간 저거 당에 김영삼이 사진을 걸어놓고 있는 진보당이에요. 진보당. 우리 박근혜 대통령 계시는 그 우파 정당이 아니라고 해. 아니 우리는 5년 전부터 걸어놨어요. 대구에 최고 많이 걸어놨습니다. 걸어놓고 설명을 해줘도 어른들 다 그때 당시 뭐 하고 지나가셨는지 압니까? 여기 안 오시니까 여러분들 여기 오셨으니까 이렇게 이야기 됐지. 지나가면서 우리 말하면 아 됐다 뭉쳐야지 뭐 극하고 있노? 이래 얘기하고 지나갔어요. 전부 다 뭉쳐. 근데 얘들이 좌파고 진보인 걸 아는데 우리가 어떻게 뭉칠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아는데. 그거잖아요. 그래 이제는 아시라고 우리가 여기서 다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잘 보시고 그래요. 사진 찍어서 다시는 이런 사태가 안 벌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 대구 영남 사람들이 다 자기만 믿다 보니까 모르고 갔는 거예요. 우리는 5년 전부터 전국에 200군데, 전 세계 250군데 걸어놓고 그렇게 알렸는데 대구 사람들만 고마 됐다 뭉쳐야지 이렇게 하고 지나갔습니다. 우리는 얘들이 진보한 거 좌파한 거 다 알고 뭉치지를 못하는데 어떻게 얘들하고 뭉칠 수가 있어요? 얘들 국민의힘당은 해체가 돼야 돼요. 해체가. 지금 국민의힘당의 당원으로 가입되신 분들도 지금 이제 다 탈당하셔야 됩니다. 우파라고 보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다 탈당하셔야 돼요. 예? 지금 우파 야당은 하나밖에 없잖아요, 어머니. 박근혜 대통령이 옥중에서 찍은 게 뭡니까? 우리 공화당이잖아요. 우리 공화당. 박근혜 대통령이 태극기 부대락 하는 건 북한의 김정은이가 이야기했는 거요. 문재인 패거리들이 얘들이 또 똑같이 이야기했는 게 태극기 부대고 어머니. 촛불 부대는 있습니까? 촛불 부대 없잖아요. 촛불 집회라고 하잖아. 그래 그런 말 촛불들 저거 좌파들한테는 안 쓰고요. 우파들한테 그렇게 씁니다. 걔들이.
그래, 그겁니다. 바로 지금 국민의힘당 계시는 분들 빨리 탈당하는 게 지능순입니다. 지능순입니다. 탈당하는 게 진보당에 그거 왜 자꾸 붙어갖고 가고 있어요.
맞죠? 해안 노전.
아, 예. 아, 그래. 진보당이 됐어. 진보당이 아버지. 김영삼이 사진 하나 붙여놓고 진보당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김대중이 당이고, 예. 국민의힘당은 김영삼이 당이고, 예. 심상정이 당은 김대중이 당이고, 예. 안철수 당은 김영삼이 당입니다. 좌파로만 다 깔려고 얘들이 계획을 세우고 그렇게 했는 거예요, 아버지. 그래서 나를 공산국가 만들려고 했는 겁니다. 아버지, 이제 속지 마시소. 속으시면 안 돼요.